우리 대학 총학생회와 지역 축구구단 충북 청주에프씨가 엠오유 체결을 기념하여 지난 삼월 십칠일 청주 종합경기장에서 열린 에프씨 안양과의 경기에서 충북대학교의 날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는 총학생회가 개최한 부스와 우리 대학 응원단 느레랑의 하프타임 공연 등 충북 청주에프씨와 우리 대학 간의 콜라보 행사들이 진행되었습니다. 박길성 기자입니다.
지난 삼월 십칠일 청주 종합경기장에서 치러지는 청주에프씨의 홈경기에 약 사천여 명의 충북대학교 학우와 청주에프씨의 팬들이 방문했습니다. 충북대학교 총학생회 개화는 청주에프씨와 지역상생을 목표로 충청북도의 스포츠 문화 발전을 선도하기 위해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충북대학교 총학생회와 충북청주에프씨는 지역 상생과 충청북도의 스포츠 문화를 선도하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이월부터 총학생회와 구단과 이제 엠오유를 체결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엠오유를 체결함에 있어서 충북대학교 학생들이 수업을 마치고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고 술집 가서 맥주를 먹은 것처럼 수업이 끝나서 축구를 보러 와라 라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기 위해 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우리 충북대학교의 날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경기 당일에는 충북대학교 학우들을 위한 충북대학교의 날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을 위해 이백오십 장의 무료 티켓이 지급되었으며 응원 메시지, 청주에프씨 능력고사 등의 행사 부스가 운영되었습니다. 하프타임에는 교내 치어리딩 동아리, 느레랑의 공연이 이루어졌습니다. 청주에프씨의 수비수 최석현 선수와 동점골의 주인공 구현준 선수는 경기장을 찾아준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승리하지 못한 결과에 대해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우선 너무 오랜만에 득점이어서 너무 순간 기뻤고, 그게 뭐 동점골로 이제 이어져서 좀 역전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좀 승리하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이 있고, 또 다음 경기를 또 지금보다 더 잘 준비해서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선 뭐 개인적인 목표보다는 저희 팀이 이제 목표로, 목표로 하는 플레이오프에 갈 수 있도록 하다 보면 제 개인적인 가치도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거에 맞춰서 항상 매 경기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렇게 추, 좀 바람도 많이 불고 추운 날씨인데 이렇게 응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그 응원으로 인해서 저희가 항상 힘을 많이 얻기 때문에 항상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선 그 이게 초반부터 좀 밀리면서 좀 힘든 경기가 될 것 같았는데 아무래도 실점하지 않고 좀 잘 버티다가 뭐 후반전에 실점을 했지만 다시 동점골 넣어가지고 그래도 비기는 경기가 되어서 굉장히 어, 괜찮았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많이 찾아주셨는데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축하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어, 다음 경기에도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CUBS 뉴스 박길성입니다.